그거 십 선 하니까 지금 간을 보는 거지, 여기서. 이 인간이 어느 정도 급이 되는구나.
그때는 기스로 할 거 아니야.
당연히 기스로 해야지, 그때는. 기스로 하다가 너무 상대가 안 된다 싶으면 이제 기가스 나오는 거지. No skip으로 이제 일단은 정신 데미지를 주는 거야. 이히! 이히! 뭐야? 렉이나 걸고 말이야. <laughs>
녹화 같이 하고 있어서 있는 거 아니야?
왜, 왜, 왜? 녹화를 끔? 오찌! 오찌! <laughs> 컷킥! 얘가 컷킥 있다고. 빵! 히히! <laughs> 상대가 안 되는구만. 얘 녹화를 할 필요가 없겠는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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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, 이건 아니지, 지금. 그래픽. 이거 카운터 맞으면 죽는 거야, 이렇게. 이거! <laughs> 녹화 꺼도 되겠다.
존나.